자, 요런 식으로. 네, 안녕하세요. 길코치입니다. 페레이라가 아주 미쳐버린 하이킥을 보여줬는데, 스위치 하이킥, 그러니까 앞발로 차는 스위치 하이킥에 대해서 한번 이 샌드백이랑 여러분들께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레이라가 보여줬던 스위치 하이킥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발이 아예 이렇게 바뀌지 않고 내 앞발이랑 뒷발이 거의 같게 왔어요. 네. 아예 이렇게 완전히 벌어지는 게 아니라 되게 좁게 스위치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위치 이후에 하이킥으로 연결되는 게 너무 빨랐어요. 심지어 프로하츠카는 미들킥인 줄 알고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가드가 내려간 거고 바로 하이킥을 맞게 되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탁 바꿔준 다음에 그대로 올라가는 이런 하이킥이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왜 프로하츠카가 미들킥이라고 착각을 했을까요? 이거랑 미들킥이랑 하이킥이랑 거의 구분이 안 됩니다. 왜? 워낙 준비 동작과 임팩트 하는 동작들이 너무 비슷하다 보니까 프로하츠카는 전혀 이제 하이킥이라는 거를 예상하지 못했고, 그래서 미들킥인 줄 알고 내렸다가 위로 올라간 거죠. 그리고 페레이라가 인터뷰에서도 말했다시피
The high kick that you landed, did you come off the stool in the second knowing you were going to throw that, or was it just something you saw at the moment?
He showed me the video of Jiri warming up, and I saw that he was trying to counter-attack the calf kick, defend and counter. But I told Plínio that he was doing the wrong timing. The timing was not good. So I saw that he was too focused on not taking that kick, and he was keeping hands down and leaving the head, the head exposed. So I told him, I said, I'm going to explore the high kick.
프로하츠카가 가드를 좀 잘못하고 있다. 밑으로 내려가는 이런 가드 버릇을 갖고 있어서 그래서 하이킥을 준비했다. 이렇게도 밝혔기 때문에 페레이라의 하이킥 setup이 아주 제대로 먹혀 들어간 것으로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에 더 좋은 거는 이제 빵! Body shot. Body shot이나 아니면 잽, 왼손, 왼발, 이런 식으로 같은 쪽 하이킥을 섞어주면은 아주 맞돌이.
자, 이런 식으로 연습해 주시면은 여러분들도 아주 좋은 하이킥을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저는 타격코치 길코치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